그만! 더는 못해! 3일이나 있었는데 조개는커녕 조개 그림자도 못 봤다고. 이건 시간 낭비야.
맞아, 나도 핑핑이 밥 줘야 되는데.
그깟 조개 한 마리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죽을 필요는 없단 말입니다. 아, 사장님은 1,000원짜리 한 장만 있으면 되니까 그냥 주고 말자. 뭐 말인지 알겠지? 응?
응, 알겠어. <laughs>
사장님, 집게 사장님, 이것 보세요.
아니, 그건 내 돈이잖아.
<laughs>
<laughs> 찾았다. 아니, 잠깐만. 이건 내 돈이 아니라고. 이건 그냥 평범한 1,000원짜리야. 내 돈은 구겨지거나 찢어지지도 물에 젖지도 않았고 산호색 2호 루즈 자국도 없었어.
산호색 3혼데요.
너희를 믿었는데 나한테 이런 걸 주다니. 부하들이 날 배신할 줄은 정말 몰랐어. <laughs>
뭐 대단한 거 잃어버렸다고. 더 이상 못 도와드립니다.